민서는 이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쁘게 태어난 건데. 민서는 그러면 똑땅해. 흥, 흥.
귀엽다, 귀엽다.
귀엽다.
효빈은 예쁜 똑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? 효빈은 똑땅해.
창욱이는 예쁘게 태어난 게 아니라 예쁘게 태어난 건데. 자꾸 그러면 창욱이 똑땅해.
방욱 모드.
하영이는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쁘게 태어난 건데 하영이는 똑땅해.
두노는 예쁜 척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 두노는 똑땅해. 흥, 흥. <laughs> 죄송합니다.
좋습니다.
동현이는 예쁜 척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. 동현이는 똑땅해.
윤성이는 이쁜 척 한 게 아니라 그냥 이쁘게 태어난 건데 윤성이는 똑땅해.
무서워. <laughs> 무서워. 어떡해.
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